안녕하십니까, JoonionTV 주니온입니다. 자, 코린아 코딩하자 열다섯 번째 시간, 오늘은 로마에서 아라비아까지, 즉 로마 숫자를 아라비아 숫자로 바꾸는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문제는 어, 이렇게 이제 로마 숫자로 표기된 자연수 n을 아라비아 숫자로 변환해 보는 것입니다. 이 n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사천보다 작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는 이제 문제를 풀어보면 알게 될 거고요. 자, 이렇게 어, 희한한 문, 문, 문자죠, 그죠? C C C L X I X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게 삼백육십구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L X X라고 되어 있으면 팔십이라는 겁니다. X X I X라고 되어 있으면 이십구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로마 숫자가 쭉 표기되어 있으면 이건 문자로 이렇게 표기되어 있겠죠. 그러면 그거를 이제 이렇게 아라비아 숫자로 우리가 바꿀 수가 있습니다. 한번 그 방법을 생각해 봅시다. 먼저 이제 로마 숫자는 이렇게 기호로 표현하게 되어 있어요. I V X L C D M. 이건 이제 구글에 찾아보면 위키피디아나 이런 데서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일, 오, 십, 오십, 백, 오십, 오백, 백, 천 이렇게 각각 그 기호가 어, 이 숫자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제 일은 요까지는 아마 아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I, I, 일, 이, 삼, 사. 그죠? 그리고 이제 오, 육, 칠, 팔, 구까지도 아시죠? 십도 알고, 어, 여기서부터 조금 헷갈리죠. 이십입니다. 이게 엑스엑스 돼 있으면 아이아이 붙으면 이게 이, 이, 이듯이 엑스엑스엑스 돼 있으면 이게 삼십입니다. 엑스엘이 사십입니다. 엘엑스, 엘엑스, 엘엑스엑스, 엘엑스엑스엑스 여기까지가 오십, 육십, 칠십, 팔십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구십이 엑스씨입니다. 백, 이백, 삼백, 사백, 오백, 육백, 칠백, 팔백, 구백, 천, 이천, 삼천. 자, 이제 규칙이 보이시죠? 자, 보면은 요 앞에 거는 이제 오 다음에 오 더하기 일 하면 육이죠. 오 더하기 이 하면 칠이죠. 오 더하기 삼 하면 팔입니다. 그죠? 그런데 이것도 일, 이, 일 더하기 일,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요게 다르죠. 요거는 뒤에 것이 오고 일입니다. 오 빼기 일 하면 사죠. 요거는 십 빼기 일 하면 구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어, L이 오십이니까 오십 빼기 십 하면 사십이 되죠. 얘는 오십, 아, 백이니, C가 백이니까 백 빼기 X가 십이니까 십 하면 구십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 숫자는 기호로 그 표기하는데, 어, 기본적으로는 이제 가산 표기법입니다. 그냥 기호의 값을 어, 합산하면 됩니다. 그런데 어, 이게 이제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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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이렇게 네 개 붙으면은 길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이제 긴 것만 감산 표기법을 합니다. 큰 수 앞에 작은 수를 놓으면, 그러니까 어, 작은 수가 앞에 있고 큰 수가 뒤에 있으면 요 오에서 일을 빼는 겁니다. 그리고 어, 십에서 일을 빼면 이게 구가 되는 거죠. 그래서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는 요런 감산 표기법이 사, 사, 사나 구, 혹은 사십이나 구십, 혹은 사백이나 구백 요런 데 적용이 되는 겁니다. 자, 요렇게 이제 표기, 로마 숫자의 표기법을 이해하면 우리가 이제 코딩으로 바꿀 수 있겠, 있겠죠, 그죠? 이제 코딩을 해보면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제 그 코딩을 하기 전에 이제 로마 숫자는 문자열이니까 이제 문자열을 조금 더 살펴볼게요. 어, 문자열은 어, string이라고 합니다. String. String 하면은 뭔지 아시죠? 실, 실. 이렇게 쭉 실처럼 이어져 있는 것을 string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이제 리스트를 많이 배웠으니까 문자들의 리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마찬가지로 문자열의 indexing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그 대괄호로 딱 긋고 요 안에 인덱스를 적어주면 이 문자열 안에 하나의 그 원소인 문자를 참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이렇게 string이라는 변수에 이렇게 요 따옴표를 치면은 큰 따옴표나 작은 따옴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요게 하나의 리스트인데 문자열 리스트인 거예요. 그래서 string 제로는 요 첫 번째 영부터 시작한다고 했죠. 리스트가 영, 일, 이, 삼, 사, 오, 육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string 영이 어, m이 되고 일, 이, 삼, 사, 오, 육 string i가 string 육이 string 육이 어, i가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이제 문자열을 덧셈을 할 수가 있어요. 그거는 문자열을 덧셈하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hello하고 어, 더하기 어, world를 하면 음, 이 문자열을 덧셈은 무슨 뭐를 의미하냐면은 문자열을 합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거를 이제 영어로는 concatenation, 이제 문자를 합친다고 해서 concatenation이라는 어, 영어 단어가 있는데 요게 합치다는 뜻이거든요. 음, 그래서 hello 더하기 world는 이렇게 string concatenation을 하는 거다. 그래서 어, 어떤 뭐 다른 <clears throat> 언어에서는 concat 요런 이제 함수가 있어요. 어, 엑셀에서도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문자를 합치기. 근데 이제 파이썬에서는 더하기 기호로 문자를 합칠 수 있다. 그거를 이제 보면 코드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string이라는 문자열이 있으니 그 문자열을 이제 len, len of string 하면은 <clears throat> 이 len이 어, 리스트의 길이를 리턴해주는 함수였죠. 마찬가지로 이제 이 string이라는 변수가 가리키고 있는 요 문자열의 길이, 아까 영, 일, 이, 삼, 사, 오, 육까지 가는 거 보니까 영에서 육까지니까 길이가 칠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 칠을 어, 리턴해 주니까 이게 이제 칠이죠. 그죠? 그러면 이제 range의 칠까지니까 영에서 육까지겠죠. 그죠? 요 어, 원 string의 인덱스들을 그대로 이제 i가 가지고 옵니다. 그러면 그 string i를 해가지고 이제 end를 공백 문자로 하면은 순서대로 M, D, C, L, X, V, I 라고 출력하겠죠. 그리고 이제 요 덧셈 기호를 이렇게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요 string은 여기서 만든 요 string하고 같은 string이 되겠죠. 그죠? 문자열을 단순히 합치는 거니까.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볼까요? 자, string을 이렇게 string, string이라는 이름의 변수에다가 이렇게 지정, 저장해 놓고 영과 육을 호출하면 이제 영 번째 요 대문자 괄호 해가지고 indexing을 하는 겁니다. 인덱스를 통해서 요 각각의 원소 하나에 접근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걸 이제 length를 가져와서 영부터 어 육까지 string i를 출력하면은 이제 호출이 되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end가 한 칸 띄우는 건데 이제 프린트를 해주면 개행 문자가 그래서 end가 되고, 그 다음에 프린트 해가지고 M D C L X V I를 다 더했어요. 그러면 이제 요 string이 한 번 더 출력이 되겠죠. 자, 그렇게 되는 거 한번 해봅시다. 자, 코딩 십오 점 py 파일을 만드시고 여기에서 파이썬 삼 해서 코딩 음, 십오 점 py 해서 실행해 보니까 요거는 이제 m이 제대로 나왔죠. 그 다음에 i도 제대로 나왔죠. 그리고 m 한 칸 띄우고 D C L X V I 하고 이제 마지막에 프린트 했으니까 엔터키 쳤죠. 그 다음에 요 이제 합친 거를 출력하니까 M, M D C L X V I 이렇게 딱 나왔죠. 그죠? 자, 우리가 이제 string이라는 거를 어떻게 만들고 그거를 또 원소를 각각 어떻게 참조하고 그 다음에 합치는 것도 배웠으니까 이번에는 이제 로마에서 어, 로마 문자를 아라비아 문자로 한번 보내봅시다. 자, 요 밑에 것부터 먼저 볼게요. Roman이라는 string에다가 string 변수에다가 엠디씨엘엑스브이아이라고 지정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 Roman의 length 얼마입니까? 아까하고 똑같으니까 칠이겠죠, 그죠? 그러니까 영에서 육까지가 i가 되고, Roman i를, 즉 이제 문자열 예를 들어서 i면 i 해가지고 콤마가 땡땡 해가지고 콜론하고, 그 다음에 get value of 해서 Roman i의, 예를 들어서 i면 이 i라는 문자의 값을 이렇게 출력하는 겁니다. 그죠? <clears throat> 그럼 일이 출력돼야 되겠죠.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하느냐? 문자열을 받았어요. 그거를 이제 매개 변수로 심볼이라는 문자열로 받아가지고 그 문자열을 비교해 보는 겁니다. 어, string에 또 비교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어, 요 연산자는 같은지 검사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왼쪽에 있는 string과 오른쪽에 있는 string이 같은 string인지 검사하는 거예요. M하고 검사해 가지고 같은 거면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천을 return하면 되겠죠. D하고 같으면 오백을 return하면 되겠죠. C하고 같으면 백을 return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아까 우리가 살펴본 각각의 문자에 해당하는 정수값을 이렇게 return해주는 함수 getValueof를 만들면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getValueof라는 걸 만들어서 마찬가지로 각각의 문자를 하나씩 갖고 와서 그 getValueof 함수의 실행 결과를 이렇게 살펴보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식으로 M은 천, D는 오백, C는 백, L, X, V, I 어, 제대로 다 출력이 됐다, 그죠? 자, 그런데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봅시다. <clears throat> 요 M이라는 값이 천이다. D라는 값은 오백이다. 이렇게 해주는 게 이렇게 막 길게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요 하나만 더 배울게요, 오늘은. 파이썬에는 dictionary라는 게 있어요. 여기 우리가 이제 리스트는 그냥 영 번째에 일이 있고 일 번째에 이가 있고 이런 식으로 했다면은 이 리스트와 달리 dictionary는 어떤 키 값이 있으면 그 키의 값이 value가 뭐다라고 이렇게 연결시켜주는 사전이에요. 사전. Dictionary가 사전이라는 뜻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사전, 예를 들어서 영어 사전으로 그거 come를 딱 찾으면 come가 come, 오라 이런 뜻이잖아요. 그죠? go를 찾으면 가라 이런 뜻이죠. 그래서 하나하나 이렇게 매핑을 시켜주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런 대응을 시켜주는 이런 자료 구조가 dictionary라고 있는데 어떻게 쓰면 되냐면 이렇게 중괄호를 쓰고, 리스트하고는 다르죠. 리스트는 대괄호를 이렇게 썼는데 중괄호를 이렇게 쓰고 키 값을 쓴 다음에 그 키 값에 해당하는 값이 콜론 다음에 어, value다 이렇게 이제 키 쓰고 콜론하고 value 이렇게 이제 적어주면 되는 거예요. 형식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그거를 어떻게 가지고 오느냐. 만약에 dictionary가 정의되어 있으면 그 dictionary 변수의 대괄호를 해서, 요건 이제 원소에 접근하는 거하고 똑같죠. 요 그 대괄호 안에 이 인덱스를 적어주는 게 아니라 키 값을 적어주면 요 키 값에 해당하는 value 값을 리턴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value 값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사용법을 보면 쉽게 이해될 겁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은 아까 우리가 Roman 그, 그, 저거 로마 문자를 값을 봤으니까 대응 값 상태를 알죠. M은 천, D는 오백, C는 백 이런 식으로 이제 쭉 해서 I는 일까지 이렇게 중괄호로 묶고 난 다음에 어떤 문자가 콜론 다음에 이제 요게 키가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요게 value가 되는 거죠. 이 key value key value pair로 이렇게 쌍으로 이렇게 묶어서 어 정의를 해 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더 쉽죠. 아까 했던 거하고 똑같은데 어 이제 len of Roman은 이것도 이제 이 아이, 요걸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원소를 어 그거 이 원소들의 개수가 일곱 개죠. 그죠? 그러니까 역시 칠을 리턴해 줍니다. 그러면 i에 영부터 육까지를 가지고 와서 문자를 출력하고 콜론 출력하고 요, 이제 요게 getValue of 함수를 호출하는 대신에 바로 Roman dict라는 dictionary의 Roman i에 해당되는 이게 이제 문자죠. 그죠? 예를 들어서 m이 들어오면 천이 천의 값이 이제 나오는 겁니다. 그죠? value의 값이 천이니까. 그죠? 그래서 D 입력하면 오백이 나오고 음. 아까 함수로 막 이렇게 길게 설명하는 것보다 훨씬 간단하죠. 그래서 dictionary라는 게 어, 이게 이제 dictionary인데 dictionary라는 게 굉장히 어, 편리하고 유용하게 쓰이겠죠. 안 그러면 이제 if else if else 이렇게 다 else if else if 이렇게 계속 해야 되는 거를 이렇게 편하게 해주도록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그거를 어, 동작하는지 한번 볼게요. 이런 식으로 Roman dict라는 요거를 조금 자, 좀 당기면 한 줄로 보이겠죠? 자, 이렇게 해서 Roman dict라는 거를 이렇게 dictionary로 만들고 그 dictionary의 값을 출력하는 걸로 해서 다시 한번 해보면 여전히 위에 거, 자, 당겨보면 위에 거에 아까 위에 그거 함수를 이용한 거고, 요 밑에 게 dictionary를 이용한 거죠, 그죠? 음. Dictionary를 이용한 것도 함수를 이용한 것처럼 쉽게 나왔습니다. 똑같이 나왔습니다, 그죠? 정상적으로 출력이 된다는 걸 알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문자열도 알고 dictionary도 알기 때문에 이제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다 했습니다. 거의 다 했습니다. 자, 어떤 이런 이제 로마 문, 로마 문자열이 있으면 이제 Arabic으로 바꾸는 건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덧셈 해주면 되죠. 그러니까 이제 방금 했던 거에서 조금 더 추가를 해주면 되죠. 어, len of Roman 해서 get value of Roman i를 하면 그 값이 리턴 되겠죠. 그죠? 그 값을 더해주면 되죠. 그러면 이제 m이 처음에 요 i의 영, 일, 이, 삼, 사, 오, 육이니까 m 이 Roman i는 처음에 m이 되겠죠. 그 다음에 d가 되고 그 다음에 c가 되죠. 그죠? m이 됐을 때 천이 되죠. 그 값을 value가 갖고 있다가 d가 됐을 때 오백이 되면 천, 이거를 Arabic에 더하기를 했으니까 이제 천오백이 되죠. 그 다음에 또 c가 백이면 또 백을 더해서 천육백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천 더하기 오백 더하기 백 더하기 오십 더하기 십 더하기 오 더하기 일이니까 얼마, 얼마겠어요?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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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천육백육십육이 출력이 돼야 되겠죠. 그죠? 자, 요게 제대로 되는지 한번 봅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이용한 만들어 놓은 요 getValueOf 함수를 이용해서 이렇게 출력을 하면 어, 천육백육십육이 나오죠. 그죠? 또 getValueOf만 사용할 게 아니라 요거, 요걸 그대로 두고 getValueOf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돼요? 어, 아예 더 간단하게 로 아까 Roman dict라는 함수 어, 그 dictionary를 만들었죠. 거기에다가 뭘 주면 될까요? 어, Roman 문자의 i 번째 문자를 넘겨줘서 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또 마찬가지로 결과가 천육백육십육이 나오죠. 이게 훨씬 더 보기도 좋고 간단하죠. 그죠? 아, 그러면은 이제 아예 함수를 하나 만들어 봅시다. 이번엔 define에서 함수 이름을 to Arabic number, 그 로마 문자를 받아서 그 문자에 해당되는 Arabic number를 바꾸는데, 아까 이제 앞에서 할 때 우리가 한 가지 빼먹었죠. 그죠? 뭐를 빼먹었습니까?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감산을 해야 되죠. 감산. 그것만 해주면 돼요. 그죠? 그래서 자, 봅시다. Roman dict Roman i를 이제 value라는 걸로 일단 임시로 저장해 놓고 뭘 하면 돼요? 만약에 이 value가 이 value가 Roman dict의 Roman i 플러스 일보다 작다면, 자, 예를, 예를 들어서 아이브이라고 해봅시다. 이게 그 Roman 이게 영, 일이죠, 그죠? 문자가 예를 들어서 아이브이면, 자, 문자 영이 왔어요. 영이 왔으면 이게 일이죠. 그죠? 이 영, I, Roman i가 영이니까 영, i가 영일 때 Roman i니까 값이 value가 일이죠. 근데 Roman, Roman i 플러스 일은 뭡니까? 이제 i가 영이면 이게 Roman 일이니까 이게 오죠. 그래서 어, 오, 오는 일보다 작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요 앞에 이 value 값은 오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오 하면 되죠. 그럼 사가 되잖아요. 그래서 Arabic에서 더할 게 아니라 빼주면 된다. 그 외에는 전부 다 더해주면 되니까. 요건 앞에서 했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이제 한 가지 더 조건이 더 붙어야 돼요. 왜냐하면 뭐 C, C, D, 그 얘가 뭐였죠? 얘를 보면은 하나만 가져오면은, 어이, 아이고, 너무 멀리 갔다. 삼육구, 삼육구가 아이고, C C C, 어, 뭐, 뭐로 하면 좋을까요? 요, 요 엑스아이브이로 한번 해볼까요? 엑스아이브이가 어, 십사죠, 그죠? 자, 호이, 너무 멀리 갔다. <laughs> 자, <clears throat> 엑스아이, 엑스아이브이라고 했을 때, 자, 어, 이게 이제 영, 영일 때 이게 십이니까 처음에 Arabic에 십이 돼 있겠죠. 그 다음에 i는 보니까 어, 얘는 그 사보다 작네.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일이 됐겠죠. 그 다음에 오니까 플러스 오를 해야 되는데, 이때도 요 마지막에 영, 일, 이 이때도 i가 이가 됐죠. 그죠? i가 이가 됐죠. 그럼, 그, 그러면 이제 만약에 이걸 검사하면 어떻게 돼요? 이게 삼이죠. 엑스아이브이는 영에서 이까지인데 삼을 참조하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에러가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요걸 저거 요 조건을 빼고 해보면 에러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검사하는 조건은 맨 마지막에 맨 쭉 있다가 맨 마지막에 있는 요 문자는 어, 검사를 안 해야 되겠죠. 요 맨 마지막에 있는 조건이 뭐죠? Length of Roman. 요게 length of Roman이잖아요. 그죠? Len of Roman 에서 빼기 일 한 거죠. 그래서 length of Roman 빼기 일 한 거보다 i가 작을 때에만, 그러니까 and죠. 검사를 해서 어, Arabic은 뺀다. 요, 요 조건을 추가해주면 이제 마지막에 어, 요거는 이제 요걸 검사 안 하니까 문제가 안 생기겠죠. 그죠? 이제 완성된 거예요. Arabic number로 만드는 거. 그렇게 해서 이제 아까 우리가 처음에 예, 예제로 들었던 요 다양한 문자들을 한번 Arabics를 이제 그거 null 리스트로 만든 다음에, 그러니까 비어 있는 리스트로 만든 다음에 하나씩 가져와서 이 Romans에 있는 리스트에서 가져왔는데 요게 이제 하나가 하나의 string이죠. 그죠? 그 string을 가져와서 우리가 만든 to Arabic number에서 string을 넘겨주면 아라비아 숫자로 나오겠죠. 아까 씨씨씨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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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였죠? X 그거 이 에스티알이 엑스아이브이일 때 엑스아이브이일 때 넘기면 십사가 리턴 되겠죠. 그럼 그거를 이제 Arabics에 append를 하면 여기에 해당하는 리스트가 쭉 출력이 되겠죠. 그죠? 아까 처음에 그 문제에 나왔던 그 리스트가 나오는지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to Arabic number를 주석을 없애서 아까 만 이제 설명드린 대로 to Arabic number라는 함수는 음, Arabic 플러스 value를 하는데 어, 맨 마지막에 걸 제외하고 만약에 뒤에 거보다 i 플러스 일 했는 요 문자보다 내가 지금 더 작으면 그거를 빼면 된다. 어, 그렇게 감산법을 적용을 해주면 요 값들이 <clears throat> 삼백육십구, 팔십, 이십구, 백오십오, 십사, 사백구십이, 삼백사십팔, 삼백일, 사백육십구, 사백구십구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제 요걸 각각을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 계산을 해보면 돼요. 이 씨씨씨아이만 가지고 한번 해보면 C가 백이었죠. 그죠? 백 더하기 백 더하기 백, 삼백일, 삼백일이 맞죠? 그죠? 정상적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지금까지 해본 걸 가지고 이 아라비아 숫자를 어, 거꾸로 어, 로마 숫자로 변환할 수 있을까? 좀 쉽지가 않겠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로마 숫자로 된 거를 아라비아 숫자로 바꾸는 거는 어, 우리가 감산법하고 가산법하고 감산법이 있는데, 어, 가산법은 문자를 숫자로 변환해 가지고 dictionary 이용하면 간단했다, 그죠? 함수를 이용해도 되고. 그런데 이제 그 뒤에 거하고 뒤에 거보다 한 문자 뒤에 있는 거보다 내가 값이 더 작을 때는 그거를 이제 앞에 있는 문자를 그 뺄셈으로 해주는 감산법을 적용하고, 요 두 가지만 하면은 변환할 수 있었어요. 근데 이제 아라비아 숫자를 거꾸로 로마 숫자로 바꾸는 거는 또 골치 아파요. 그래서 연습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고, 어, 네, 다음 시간에 <clears throat> 내일 그거 영상 오픈될 때 그, 이거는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런데 오늘 이게 중요한 팁인데 <clears throat> 이 지금 우리가 했는 게 이제 제가 한 열 개 정도만 그 해봤는데 실제로 이제 진짜 우리가 답이 맞는지 궁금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구현한 답이 그 모든 문자나 숫자에 대해서 답이 맞는지 확인하려면 어, 울프람 알파라는 거한테 물어보면 돼요. 이거 진짜 꿀팁인데, 이거 저 콴다보다 더 유명한 어, 사이트입니다. 이 대학생들도요, 어, 수학 숙제할 때 <laughs> 많이 이용하는 어, 그런 사이트인데, 이 울프람 알파에 들어가서 여기 보면은 이제 울프람 알파 닷컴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구글에서 울프람 알파 치면 나옵니다. Roman numerals라고 쓰고 로마의 숫자 이런 뜻이거든요. Roman numerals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숫자 쓰면 이거를 로마 문자로 바꿔줘요. 그리고 로마 문자 쓰면 이거를 숫자로 바꿔줘요. 한번 해볼까요? 제가 여기 딱 연결해 놨는데, 자, 여기다가 Roman numerals 어, 아까 천육백육십육 했죠, 그죠? 이렇게 치면은 이 천육백육십육에 대한 로마 문자가 이렇게 나와요. 엠 디 씨 엘 엑스 브이 아이 어, 계산해 보면 맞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거꾸로 요거를 바로 다시 넣어 봅시다. 엠 디 씨 엘 엑스 브이 아이 이렇게 Roman numerals 엠 디 씨 엘 엑스 브이 아이 하면 아, 이게 천육백육십육이다. 십진수로. 어, 그거를 또 가르쳐줘요. 진짜 똑똑한 사이트입니다.
울프람 알파를 할 줄 알면 모든 <laughs> 숙제는 무용지물이 됩니다. 여러분들 안 풀고 울프람 알파 할 때 물어봐 가지고 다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러지 말고 스스로의 힘으로 해보세요. 자, 질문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강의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강의 자료와 실습 코드도 구글 드라이브에 공유해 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